경기도지사 역시 관심사죠. 일명 이제 법사위의 추나대전. 여기서 제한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나경원 대 추미애 대결. 근데 사실은 좀 나경원 의원이 지역구가 이제 서울이기 때문에 좀 거시기한 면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래도 이제 워낙 법사위에서 이제 붙기 때문에 정말 나경원 의원이 옮아갈 수도 있겠다는 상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정동 기자?
제가 이제 사실은 추석 전에 그 나경원 대표 측근을 만났는데 삼불가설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이제 경기도에 연고가 없다.
아,
거주한 적도 없다. 경기도에서 정치를 한 적도 없다. 그러면은 출마의 명분을 찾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네요.
진짜. 예. 내가 추미애 의원하고 법사위에서 계속 싸웠으니까 내가 경기도지사에 나가서 추미애를 꺾겠다. 이런 건 사실 정치적으로 출마의 명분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도 이게 왜 계속 끊임없이 회자가 되고 점점 확산이 되느냐. 이거는 좀 그분이 단적으로 얘기한 건 이건 모략이다, 정치적인. 예.
모략.
근데 모략이 어느 한 정치 세력의 모략이 아니라 양당이 합세해서 지금 모략을 하고 있다. 예.
아, 그러면 나경원 내측이에요?
근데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경원 의원이 경기도지사로 출마해주면 좋은 거고, 예. 어쨌든 동작을 해서 보궐선거를 발생시키려고 하는 거에 양당에 굉장히 이해가 일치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아하. 야.
예. 저게 보궐선거가 나오면 내가 나가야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한 트럭 정도 분량 있다.